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 그리고 여기는 스타벅스입니다. 네, 스타벅스 3편을 또 찍게 될 줄이야 <laughs> 몰랐는데요. 또 궁금한 표현을 올려주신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 표현을 보다 보니 유용하게 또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과 다 같이 한번 또 나눠보고자 저도 커피 마실 겸 이제 여러분 다시 공부하러 또 왔습니다. 뭐냐면요, 그 표현이 여러분도 많이 그런 경우는 있으실 거예요. 포인트를 적립을 해서 이제 그 포인트로 내 커피를 사고 싶은 거죠. 근데 꼭 커피는 아니고요. 어떤 분은 다른 거 주문해서 쓸 수 있는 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냥 in general, 그냥 일반적으로 쓰실 때는요, Can I use my point? 라고 하시던가 아니면 I don't like to use my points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는 내 포인트를 쓰고 싶어요 죠. 그래서 I don't like to use my points. I want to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I want to use my points 하시고 for my order 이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그냥 for my order 자체에다가 그냥 좀 이렇게 다 포함해서 그냥 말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셔야 되죠. 예를 들면 그 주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커피를 사셔야 될 때도 있고 텀블러를 사신다든가 아니면 gift card를 사신다든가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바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실 때는요. To 다음에 이제 동사를 쓰셔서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커피 하나 사는데 나 내 포인트 써도 될까요? 하시면은 I'd like to use my points to buy a coffee 하시면 됩니다. 그 커피는 거기에다가 원하시는 부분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라떼를 원하시면 I'd like to use my points to buy a tall latte 이렇게 하시면 되죠. 저도 지금 뭐를 주문해야 될지 몰라서 생각하니까 조금 늦었는데 자연스럽게 하시면 이제 돼요. 그래서 I'd like to use my points to buy a mug 이렇게 하셔도 되죠. 이제 머그컵을 사는데 쓰고 싶어요 하실 때는 그렇게 표현을 하셔서 그 포인트 유용하게 쓰시면 되고요. 저번에는 스타벅스 2편까지는 너무 진해서 어떻게 샷을 좀 빼주실 수 있을까요? 이 표현까지는 했죠. 근데 이제 반대의 경우인 거죠. 너무 싱거운 거예요. 커피가 이거는 커피요 물이요 구별이 안 될 정도로 너무 싱거울 때가 있죠. 내 성에 안 차게. 그럴 때는 커피가 너무 커피 맛이 제대로 안 나요. 그 맛이 안 나게 너무 연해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싱거우면 카운터에 가셔서 직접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물이 너무 많다, 너무 맹숭맹숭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This coffee is too watery. 그러니까 이 커피가 너무 물기만 많아요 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This coffee is too watery. This coffee is not strong 이에요. 그 strong 우리 그때도 말씀드렸죠. 거기서 근데 not 하나만 붙이셔서요. This coffee is not strong 이에요.
그런데 그 not strong 하면은 뭔가 구체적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강조를 하셔서 말씀을 하시면 돼요. At all. 전혀 커피 맛이 안 나요 라는 뜻까지 포함이 될 수 있어요. 아니면 enough를 쓰시는 거죠. Enough. 원래 그만큼 돼야 되는데 그만큼이 못 된 거예요. 그래서 this coffee is not strong enough 이렇게 하시던가 아니면 this coffee is not strong at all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At all로 먼저 가볼게요. This coffee is not strong at all. 네, 잘하셨습니다. 아니면 enough. This coffee is not strong enough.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한마디가 있죠. 뭐냐? 그래서 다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이거를 해야 돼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Can you remake it? 입니다. 굉장히 짧고 단순한 문장이지만은 막상 이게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사람들 다 그래요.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이 그게 내 말로 나올 때까지 물 흐르듯이 나올 때까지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Can you remake it? 이것까지 우리 한번 두 문장을 앞문장을 조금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카운터 가셔서 커피가 너무 싱거워요. 너무 물만 많아요. This coffee is too watery. 아니면은 커피 맛이 커피 맛이라고는 뭐 하나도 제대로 안 나는 게 없어요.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at all을 쓰셔서 This coffee is not strong at all. 아니면은 enough를 쓰셔서 This coffee is not strong enough. 네, 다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Can you remake it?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Can you remake it? 네, 그리고 요즘에는 자기 본인의 머그나 아니면 텀블러를 가지고 와서 커피를 담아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런데 커피를 이미 주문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can you, 여러분 넣다라는 표현 put 또 기억하시죠? 그래서 can you put my latte, my coffee라고는 하시기보다는 이미 주문을 하셨으니까 can you put it 하고 it을 그냥 말씀을 하시는 게 더 자연스럽긴 해요. 그래서 can you put 하고 똑같이 in 그 내 커피 잔 안에다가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can you put it in my mug? 네, 그럼 텀블러는 어떻게 할까요? 머그 대신에 텀블러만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can you put it in my tumbler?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an you put it in my mug? Can you put it in my tumbler? 네, 그렇게 해서 또 put과 in을 전치사를 사용하셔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또 외우셔서 put in을 써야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항상 놓는 그림에 대해서 내가 어느 상황에서나 put을 쓰고 그 공간적인 뭔가 이렇게 여유, 장소가 있을 때는 in을 써야겠구나 이렇게 활용을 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그래서 오늘도 스타벅스에서 여러분이랑 같이 유용하게 또 쓰실 수 있는 표현 세 가지를 공부해 봤습니다. 이제 텀블러 쓰실 때, 머그를 쓰실 때, 포인트를 쓰실 때, 그리고 싱거워서 참지 마시고요. 그것도 카운터에 가셔서 당당하게 말씀하시면서 마음껏 커피 맛있게 즐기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